예수님이 지옥에 대한 첫 번째 말씀인 마태복음 5장 22절은 하나님의 형상의 그 인간 본성이 아닌 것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. 형제를 보고 바보라고 하는 자는 바보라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형상인 본성이 없는 것이 문제가 된다. 그 다음에 7번이나 사용된 손, 발, 눈이 실족하게 하거든 잘라버리고 뽑아버리고 그렇게 하고 지옥 안 가는 것이 낫다. 그 말은 그 실족하게라는 단어가 스칸달리조 하는 것이에요. 그 넘어지게 하는 것이다 그런 뜻인데, 이 창세기 4장 7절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리느니라 그렇게 합니다. 그래서 죄가 문에 엎드린다는 것은 우리 삶이 계속 넘어지게 만드는 것이거든요. 그러니까 안 넘어지려고 하지 말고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 앞에 엎드려요. 그러니까 선을 우리 하나님 형상의 본성을 살아라. 하나님 형상의 본성을 살면은 죄가 엎드리지 못하는 것이죠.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장애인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곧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간 것보다 낫다. 또 발 없이 눈 없이 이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낫다 그렇게 했어요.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는 이 지옥에 대한 두 가지를 알 수 있어요. 첫째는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도래하면 육체적인 제한은 없죠. 시간과 공간이 더 이상 없으니까. 그러니까 이 손발 자르고 눈을 뽑아버리고 이런 것은 현상계의 어떤 어려움을 당하더라도 결코 지옥에 가서는 안 된다 하는 굉장히 간절한 예수님의 마음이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, 꺼지지 않는 불, 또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는다 하는 것에서 우리는 지옥이 영원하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. 첫날 우리가 지옥에 대한 9가지 우리 인간이 갖고 있는 이해 중에 하나가 뭐였어요? 하나님이 의만 놔두고 죄는 소멸시켜버린다. 근데 아니에요. 영원하다는 것이에요. 그래서 이 영원하다는 말은 시간과 공간이 없잖아요. 시간과 공간이 없으니까 불이라고 할 때 이런 현상적인 불이 될 수가 없죠. 그러니까 그 불은 고통을 의미하는 것이죠. 고통을 의미하는 것이죠. 그러니까 그 고통은 뭐겠어요? 단절의 고통이죠. 한 알 그대로의 고통이죠. 예, 코이노니아가 완전히 없는 그런 고통이죠. 이게 우리가 현상세계에서 일시적으로도 이 관계에서 단절되면 굉장히 아픈데 영원히 혼자로 단절되어 버린다. 한 알 그대로 있다 하는 것은 어마어마한 고통입니다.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결코 원하지 않는 것이다. 누구도 들어가서는 안 된다 하는 이 간절한 예수님의 마음을 만나야 합니다.